이마는 넓은 이마입니다. 넓은 이마는 형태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냥 넓은 이마나 훤칠한 이마로 보시면 됩니다. 사회성이 좋은 이마인데 결혼운은 안 좋습니다. 남자는 이마가 넓으면 결혼운이 좋은 사람이 많고 사회성이나 직업운이나 여러가지로 좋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이마가 넓으면 결혼운이 안 좋고 부부 마찰이 많고 독신운이 강합니다. 미간은 조금 넓은 미간에 속합니다. 미간이 넓으면 역시나 결혼운이 안 좋고 이성운이 엄청 강합니다. 연예인이라서 이성운이 강하면 인기에는 도움이 되지만 결혼운에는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엄청 늦게 결혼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자 미간이 넓으면 재복은 좋은데 바람기가 강하게 작용하는 것이 단점입니다. 그래도 남자는 미간이 약간 넓은 것이 좋습니다. 남자 미간이 넓어야 처자식이 풍족하게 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자 미간이 너무 넓으면 과부상에 해당하기 때문에 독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좋고, 남자 미간이 너무 넓으면 중년 이후로 집안이 폐가 망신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 미간도 적당히 넓은 것이 좋지 너무 많이 넓은 것은 안 좋습니다. 만약 남자 미간이 너무 많이 넓으면 중년 이후로 사업 확장하면 안 되고 현 재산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고 그 다음 여자를 밝히면 안 됩니다. 미간이 너무 넓은 남자들이 여자 때문에 폐가 망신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색잡기 조심해야 합니다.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라고 말하면 그럼 무슨 재미로 인생을 살아가냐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다가 폐가 망신하여 노숙자로 살아가면 됩니다. 이십 년 전에 내가 아는 지인 한 분이 호텔 사장이었는데 그분이 미간이 엄청 넓었습니다. 사십 대까지는 부귀영화를 누리다가 오십 대에 갑자기 사업이 망하여 노숙자가 되어 떠돌아다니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식들 역시 방거지로 살아가며 아버지 원망을 하더군요. 그분이 주색잡기를 엄청 즐겼다고 합니다. 여튼 미간이 너무 넓은 남자는 주색잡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최예나는 미간이 살짝 넓기 때문에 재복은 좋은 편이고 이성운이 강하기 때문에 결혼은 최대한 늦게 하는 것이 좋은데 문제는 사십 대 사건 사고나 몸 건강 조심해야 합니다. 눈썹은 눈꼬리보다 길어서 인복이 좋은 상이고 눈은 반달눈에 속하여 고집이 강하고 성격이 센 편에 속합니다. 고집 죽이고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코는 길어서 직업운이 좋고 재복이 좋은 코입니다. 코끝에 점이 있습니다. 저 점은 첫째는 재복점에 속하고 둘째는 이성운이 강한 점에 속합니다. 이성운을 절제하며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인중은 우물인중에 속하여 인기에는 도움이 되지만 결혼운에는 별로 좋은 인중이 아니니 늦게 결혼하는 것이 좋고 인중이 짧은 편이라서 사십 대나 오십 대에 건강 조심해야 합니다.
입술은 아래 위로 도톰하여 사회성이 좋은 입술인데 최근 사진을 보니 아래 입술이 많이 뒤집힌 상에 해당합니다. 아래 입술이 많이 뒤집힐수록 이혼수가 강해집니다. 그러니 보톡스 같은 것은 아래 입술에 안 맞는 것이 좋습니다. 아래 입술이 너무나 얇은 사람은 보톡스로 아래 입술을 살짝 도톰하게 하면 나쁜 것은 없습니다. 아래 턱은 뾰족하여 젊었을 때는 좋은데 노년운이 안 좋고 변덕이 심합니다. 변덕심을 절제하는 것이 좋고 최예나는 사십 대에 사건 사고나 건강 조심해야 하고 육십 대의 사건 사고나 건강 조심해야 합니다. 입꼬리 주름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근심 걱정을 달고 살아갑니다. 마음 비우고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볼과 광대는 현명하고 냉철한 상에 해당합니다. 귀는 눈꼬리보다 높아서 두뇌는 좋은 편이고 귀의 형태는 부처귀와 칼귀의 중간 형태인데 만두귀의 형태도 조금 있어서 추진력은 좋고 얼굴에 비하여 귀가 약간 작아서 고집이 강한 귀입니다. 귀가 눈꼬리보다 높으면 예체능 쪽으로 감각이 좋습니다. 최예나는 전체적으로 성격이 센 편이고 고집이 강하여 결혼을 안하고 혼자서 맘껏 돌아다니고 여행 다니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고 만약 결혼을 하게 되면 온갖 스트레스를 다 받게 됩니다. 성격이 너무 강하여 그렇습니다. 항상 마음 비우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